여보세요?
예, 여보세요?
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
네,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?
예, 대명에너지요.
대명에너지요? 네, 매수가 비중은요?
예, 예. 24,000원에 30%요.
24,000원에 30%요?
예, 예.
아, 최근에 사셨겠네요. 그죠?
예, 한 달 정도?
어떤 점이 궁금하세요?
이게 2만 한 500원, 600원 선에서 바닥이 형성되는 것 같은데 좀 밀리네요.
뭐 밀릴 수도 있죠. 뭐 시장 상황도 있는 거고, 뭐 에너지 쪽 관련된 부분에 또 부각이 되겠죠, 그죠?
예, 예. 예, 예.
유럽도 3월 달에 이제 원자재법에 대한 부분도 유럽에 또 시행되고 이런 관점이 결국 탄소 중립이나 환경적인 문제, 그리고 원자재에 대한 고갈에 대한 뭐 경제, 워낙 지금 저쪽 해외 유명한 그 자원 풍부한 국가들이 막 걸어 잠그고 있고 막 이러니까 원자재 이슈가 돌고, 그리고 유럽은 지금 어느 정도는 이제 조금 에너지에 대한 해소가 됐다라고 생각하지만 올해가 진짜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 에너지의 돌파구는 다시 또 태양광이나 풍력 이런 쪽에서 불어올 거예요. 그러니까 미국도 역시 마찬가지지만. 그래서 저는 이거는 당장의 이 테마성이잖아요. 그죠? 끼가 있는, 어떻게 보면 태양광 풍력이나 에너지 이슈에서 가장 끼가 좋은 기업 중에 하나라서 얼마든지 다시 재차 강한 시세가 나올 것 같습니다.
예,
가격적인 부분은요. 네, 차트적으로 좀 본다라면은 이 기준점이 앞에 아래에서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되는 관점들이 있는데, 보면 이 밑에서 박스권 만들면서 상단으로 치고 올라왔던 부분들이 있어요. 이 박스가 매수하신 영역에서 더 올라가기도 했었지만 이 상단이 하단과 하단, 파란색 선에 상단과 하단이 맞춰져 있는데, 이 밑에서 최근에 들어왔던 이 수급적에서 제가 봤을 때 뭐 누군가 많이 샀어요. 뭐 한 800억 정도의 어떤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는 많이 사줬다는 얘기인데, 그 돈의 어떤 매수 관점을 가져왔던 시장 라인대가 제가 봤을 때는 한 2만 원대, 그리고 얘기하신 2만 500원 아까 저점이라고 하셨잖아요. 그렇죠? 그 가격대랑 조금 아래쪽으로 한 19,000원까지는 조정성이 나올 수 있습니다.
예, 예.
19,000원 정도 오고 이탈하더라도 다시 돌아올라올 수 있으니까요.
아,
하단에서 늘릴 수 있는데 문제는 제가 보니까 비중이 30%네요. 늘리기엔 좀 부담스러워 보입니다.
예, 예.
늘리지 마시고 기다리시면 올라올 수 있으니까요. 홀딩하시고요. 그래도 저는 한 24,000원대까지 회복은 가능해 보입니다. 저라면 24,000원을 목표가로 잡아야 될 것 같으니까 비중을 좀 줄이시는 게 맞겠죠. 그죠?
예, 예.
네, 올라오면 비중 좀 줄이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홀딩 의견 드릴게요.
예, 감사합니다.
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